나의 자부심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정신이다. 누구나 실패할 수 있지만 중요한 건 실패를 다시 되풀이하지 않는 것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달의 기능 한국인에 선정된 마이텍 대표 박말용입니다. 중소기업 입사하면서부터 선박에 탑재되는 열교환기를 생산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. 창업의 꿈을 꿈고 중소기업에 근무를 했지만은 꽤 많은 한 칠 년이라는 세월을 중소기업에서 어, 보냈습니다. 왜냐하면 그 다음에 나이가 벌써 오십 대에 가까워졌으니까 어, 너무 늦다, 창업하기가 너무 늦다라는 주위의 만류가 있었습니다. 자본력과 제가 능력에 한계가 있지 않겠나라는 그런 주, 주위의 조언에 따라서 동업을 했는데 그 동업 자체가 결국 실패를 갔습니다. 처음 맨주먹에 시작해서 어, 매출액 삼백억까지 만들었는데 언제 자기 혼자 하겠다. 그래서 결국은 동업을 하던 회사에 밀려나게 됐습니다. 그렇지만 저는 어, 이를 악물고 지금 창업을 해서 오 년 만에 그 회사를 능가했습니다. 저희들은 기술력으로 지금의 오늘날까지 끌고 온 거죠. 어, 창업하고 십 년쯤 뒤에 일어났던 일입니다. 회사를 제가 운영하면서 가장 큰 위기가 왔을 때는 엘엔지 선에 에, 초저온 열교환기가 있습니다. 저희들이 어, 선급협회 검사를 받고 그 다음에 고객의 검사를 완료한 다음에 납품을 했는데 운항 중에 이게 그 크레임이 발생했습니다. 어, 이것은 세계 처음에 또 이루어지고 있고, 저 이렇게 고압의 가스쿨러는 처음이었고, 이걸 해결하지 못하면 회사를 문을 닫아, 닫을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에 저희들이 전 직원이 밤낮으로 그 다음에 출장을 가서 배 안에서 어, 커뮤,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제 용접을 하고 조립을 하고 해서 완료를 했습니다. 지금은 그 저희들이 노하우를 가지고 그 이후에 생산을 계속 이제 하게 됐고, 아마 이천오 년, 이천육 년도는 세계, 세계에서 가장 처음으로 액체 수소를 기하활성 열교환기를 저희들이 만들게 되고 납품을 하게 될 겁니다.
인생을 사는데 어, 전술과 전략이 있어야 된다. 그러니까 어떤 길을 내가 가느냐, 내가 어떤 마음, 어떤 식으로 하느냐는 인생의 플랜이 있다면 지금의 젊은이도 아마 충분히 어, 우리 기성세대에 성공한 사람만큼 그 성공할 수 있을 거라 이런 생각이 듭니다.